몽글망글.
안녕. 오늘 네가 문득 생각이 나더라. 내 추억 속에 넌 여전히 따뜻하고 참 좋은 사람인데 너를 과거의 시간 속에서 추억해야만 한다는 게 사실 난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. 혹시 너도 날 생각하고 있진 않을까 쓸데없는 생각도 하고 좀 더 신경 쓰고 좀 더 노력했다면 달랐을까 의미 없는 반성도 하고 너를 떠나보냈던 그 순간이 지금도 후회돼. 담배 한 모금의 힘을 빌어 현재의 너에게는 닿지 않을 이기적인 부탁을 해보자면 너도 날 좋아했던 만큼 가끔씩은 날 추억해주고 날 생각하며 울어줬으면 좋겠어. 내일도 문득 너를 떠올리고 있을 나를 위해 의미 없는 부탁을 해본다.